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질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음이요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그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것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창조된 것을 학문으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창조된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말하며 응답받는, 기도하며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증거할 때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가 철학의 속임수에 놀아나지 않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저는 항상 하는 첫 번째 말이 창조의 은총이라는 말이, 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사는데 성경 말씀이 우리 앞에 있잖아요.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한 것이 다 돼야죠. 어떤 세상 만물이라도 이 말씀으로 창조되기 때문에 말씀의 중심으로 한 자세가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요. 그 자세를 가지고서 듣고 이해하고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세상에는 참 학문이 너무너무 많아요. 뭐 학문뿐입니까? 여러 가지가 많죠. 학문 아닌 것도 많아요. 또 이런 유물적인 사관도 있고 또 유신적인 사관도 있고 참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어떤 사관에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유신론적인 사관에서 이해하고 또 유신론적인 사관에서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철학만 있습니까? 참 학문이 많더라고요. 과학도 있고요, 수학도 있고 또 천문학도 있고 참 많아요. 그런 것들이 다 어디에서 비롯됐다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롯된 거예요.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롯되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천지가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롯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서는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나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야 돼요. 말씀 안에서 내 가정이 잘 돼야 되고, 말씀 안에서 우리 사회도 잘 돼야 되고, 말씀 안에서 국가도 잘 돼야 돼요. 모든 사상과 이념도 말씀 안에서 비롯되어야 된다니까요. 말씀을 떠나서 아무리 잘해도 그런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잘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 안에서 조금 못해도 못한 것보다 그 잘하는 것이 못하다니까. 왜? 말씀 안에서는 아주 가장 순수하고 가장 아름답고 말씀 안에서는 가장 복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말씀 안에서 이 세상에 왔잖아요. 말씀으로 이 세상에 왔으니까 말씀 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벗어난 자는 절도요 강도예요. 그래서 말씀 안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았으니까 은혜도 받고 또 하나님의 은사도 받고 여러 가지 행동의 질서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유지돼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아요? 모든 유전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지된 것이고, 모든 개혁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혁되어야 되고, 모든 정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치를 해야 되고, 어떠한 이념, 뭐 그냥 마르크스주의 그런 이념이 아니라 우리는 무슨 주의를 가져야 된다고 했어요? 프로테스탄트, 칼빈주의 등등 그러한 여러 가지 우리 선진들의 그러한 그 가르침의 그 응? 교리를 우리는 성경 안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가지고서 변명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변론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정확히 이해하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딸딸 뭉쳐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안에서 신성이 있는 거예요. 말씀 안에서 신성이 있지 말씀 밖에서 신성이 있으면 귀신의 장난이죠. 말씀 안에서 신성은 성령이 역사하는 것이지만 말씀 밖에서 신성은 귀신의 역사예요. 우리는 귀신의 악령의 역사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의 강수가 흐르는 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누리면서 살아야 된다니까요.
아멘.
생명의 강수를 먹으면서 누리면서 살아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신성이 모든 충만으로 육체 가운데 거한다. 육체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육체는. 근데 우리 육체 속에 뭐가 있어요? 성령이 계시니까. 육체 속에 바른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만 하면 우리는 신경 안 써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할 뿐만 아니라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되는 것이고, 말씀대로 세상이 시작되고 말씀 안에서 진행되고 말씀 안에서 끝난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오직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믿고 간구하고 부르짖으면서 들리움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천국 천년왕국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절에 보니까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라. 충만해, 누 안에서 충만해졌어요? 주 안에서 충만해지고 말씀 안에서 충만하니 말씀을 따라잡을 어떤 사상이 어디가 있어요? 말씀을 따라올 어떤 개념이 어디가 있느냐 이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를 누가 따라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전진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상승하는 거예요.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상승하는 거예요. 우리는 상승 기류를 타고 그 나라와 그 의를 향해서 날마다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비프플 선교방송이 이런 방송 있잖아. 아주 아름답고 복된 방송이잖아요. 또 세계 선교방송도 아름답고 복된 방송이잖아요. 중국 선교방송도 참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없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런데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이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왜? 중국 선교가 이 방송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국의 그 엄청난 인구 숫자를 복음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국뿐만 아니라 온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이백삼십팔 국에 있는 그런 나라들에게 선교가 이루어져서 지상세계에 아름답고 복된 하나님의 천년 왕국이 이루어지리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헛된 철학과 학문을 쫓는 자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전파되어서 완전히 바꿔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질병의 시대를 맞이하여 질병을 퇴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께 기도할 때 모든 질병이 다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